야심차게 준비한 고퀄 신상품들. 압도적 크기의 이불 돈가스, 동해바다 그 자체 더블킹 새우버거, 정말 정말 고르기 어려웠던 고등급식 시리즈. NEW구세요 팀 픽 영광의 주인공은 왕돈가스 김밥. 고슬고슬한 밥에 돈가스 소스를 비빈 후 그 속에 두툼한 돈가스를 쏙! 든든한 한 끼 식사로 완벽! 볶음면이랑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명예로운 NEW구세요의 마지막 픽! 자이언트 함박 스파게티. 급이 다른 크기의 리얼 함박. 육즙 폭발 두툼한 함박 스테이크. 고구마 무스와도 찰떡궁합. 상큼한 토마토 스파게티도 같이 즐기면 꿀맛 100배. 괜히 자이언트가 아니라고. 든든한 사이드 메뉴까지. 김민지 매니저의 급이 다른 신상품 곧 나온다. 딱 기다려.